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씨 비오케이입니다. 얼마 전 제가 물가에 대해 설명한 이 영상에 이런 댓글이 보이더라고요. 물가는 오르는데 제 월급은 왜 안 오르나요?
돈 풀어서 물가 오르는 거 아님? 왜 언급 안 함?
자, 자, 물론 특정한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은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 공급이 부족해지거나 수요가 늘어날 때 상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환율 상승으로 수입품이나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높아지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경제 전반의 지속적인 물가 상승으로서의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면 다른 요인이 중요해진다는데요. 이 부분이 좀 어려우시죠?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더 확실한 답변을 달아드리기 위해 제가 물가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물가에 사는 악어입니다. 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비가 많이 와서 수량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나가!
사실 악어님의 말이 맞습니다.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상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 상품의 공급이 수요 증가를 따라가지 못하면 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경제 상황에 비해 돈이 과도하게 풀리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말 그대로 돈이 많아져서 돈이 돈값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악어님 미안합니다. 사장님? 이번 달 제 월급도 어, 그대로네요.
알잖아, 요즘 다 힘들어. 다음에 월급 인상 해줄 테니까 이번만 좀 참자. 어? 비오케이처럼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그대로라면 실질적으로는 임금 삭감이나 다름없죠.
<laughs> 응?
고전적 경제 이론에서 설명하기를 단기적으로 물가가 상승하면 실질 임금 하락으로 노동 공급이 감소하고 노동 수요는 늘어나서 노동의 초과 수요가 생깁니다. 이러한 노동의 초과 수요로 명목 임금이 상승하면서 실질 임금 수준이 유지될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는 통화량이 증가해도 모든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이 그 즉시 동시에 상승하지 않고 분야별로 적응 속도가 다르듯이 현실에서는 가격 경직성 때문에 물가 상승률이 그렇게 곧바로 임금에 반영되기가 쉽지 않죠. 한편 임금이 상승하더라도 물가 상승 효과에 따라 실질 구매력의 변화는 미미할 수 있기 때문에 월급이 잘 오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 어, 제 월급도요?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낮춰서 통화량을 늘리거나 정부가 재정지출을 증가시키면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게 되는데요. 중앙은행은 물가 상승률을 기준지표로 삼아 물가를 적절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걸 보면 현재 다수 중앙은행들의 물가 상승률 목표치는 이 퍼센트이며 실제 통계에 따르면 대부분 일에서 삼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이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통화량이 증가하면 유동성이 증가하고 경기가 부양되는 효과가 있지만 화폐가 너무 많이 공급되면 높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히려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어, 음, 저는 아직 멀었나 봐요, 박사님.
자, 자, 괜찮습니다. 제가 특별히 한국은행 관계자분과 시민 한 분을 초대할 테니 비오케이 툭 까놓고 토론 한번 해보면 어때요?
안녕하... 아니, 약 삼십 년 전만 해도 밭두렁 가격이 오십 원이었는데 지금은 삼십 배가 증가한 천오백 원이거든요. 물가가 이 퍼센트씩 삼십 년 동안 꾸준히 올랐어도 두 배가 되질 못하는데 혹시 사기 아닙니까?
아, 이는 체감 물가와 실제 물가 상승률의 괴리를 보여줍니다. 언론이나 연구기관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물가 상승률의 정도를 개개인 인터뷰나 설문조사 결과를 인용하여 보여주곤 하는데요. 이러한 체감 물가 상승률은 대부분 실제 물가 상승률을 웃돕니다.
에이, 아니, 오른 건 오른 건데 왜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사람마다 자주 사는 물건이 달라요. 어떤 집은 많이 오른 물건을 자주 사서 물가가 확 오른 것처럼 느끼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있는 거죠.
맞아요. 저도. 그럼 유독 우리 집만 다 오르는 기분이 드는 건 왜죠?
소비량이 늘어난 걸 물가 상승으로 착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크면 생활비가 늘지만 그건 물가가 오른 게 아니라 장바구니가 무거워진 거죠. 또 품질이 좋아져서 비싸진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티비가 화면도 크고 화질도 좋아지면 비싸지지만 통계는 이 좋아진 만큼을 빼고 계산합니다.
그럼 차나 집 같은 건요?
비교하는 시점이 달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저곳은 이미 제가 낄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박사님, 그럼 물가지수를 활용하면 무엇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먼저 명목 금액을 실질적 가치로 환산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자동차 소비 지출액이 십 퍼센트 증가했는데 소비자 물가지수도 십 퍼센트 상승했다면 실질적으로는 자동차 소비량이나 소비의 효용이 커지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소비자 물가지수가 오 퍼센트만 증가한 경우라면 자동차 소비량 혹은 자동차 품질 개선의 결과로 볼 수 있고 가계의 생활 수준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죠. 또 과거의 화폐 가치를 비교해 볼 수도 있습니다.
허, 이럴 수가! 당신은 쇼생크 탈출의 그 앤디?
오, 앤디, 제가 정말 팬인데요. 쇼생크에서 탈출하실 때 교도소장이 돈을 세탁해주는 척 돈을 슬쩍 해서 탈출하셨다고 들었는데 정확히 얼마입니까?
아, 저도 궁금했습니다. 교도소에서 증발해버린 이십 년의 인생을 보상하고도 남을 금액인가요? 약 삼십칠만 달러입니다. 제가 소장에게 <laughs> 한 방 먹였죠.
예? 지금 환율로 오억? 그걸로 보상이 돼요?
지금의 화폐 가치로 환산하면 그렇지만 영화의 배경인 천구백육십 년대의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기준으로 환산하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약 삼백오십칠만 달러에 해당합니다. 원화로는 환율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오십억 원 정도네요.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랬는데 음, 내가 누굴 걱정했을까? <laughs> 자, 오늘 박사님께 배운 내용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